좋아용. 좋아용. 게임 터져용. 아, 잠깐만. 근데 이 새끼 근데 진짜 이 새끼 그냥 뉴메타 연구소 하는 놈 맞네. 잘하네. 어? 잘해. 어, 어, 구마유시. 구마유시인데? 아, 근데 진짜 일리가 없지, 그죠? 구마유시가 왜 마스터 이백이십 점에 있겠어, 그지? 이 개새끼 케이알 육백칠십팔 호네, 이 개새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마유시 클론 칠백 호네. 아니, 구마유시가 몇 명이야, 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아니, 트린다미어가 leash하는 거 굉장히 귀한데? 상대가 럼블이라 호감작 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아니, 렉사르. 이러면은 렉사이한테 좀 맞춰서 게임해야겠다, 그죠? 렉사이 다음 동선이 어차피 지금 뻔히 보이니까. 어떻게 안 돼? 집공인데? 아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음, 어, 조금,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quadra
아, 좀 깊었다, 그지? 그냥 몰가까지만 잡고 뺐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니, 이게 근데 사실 방금처럼 킬 먹기가 되게 어려운 조합이에요. 이게 왜냐면은 몰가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턴에 잘 먹었다, 그죠?
쭉 빼야 된다 이거. 존나 위험한 자리야 이거. 쭉 빼야 돼. 아 근데 뭔가 좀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이 씨발 씨씨가 몇 초야 씨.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헤르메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좋아 빡치네 블랙실드 진짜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좋은 그림 나오겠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 된 거야. 이러면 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치면서 끌어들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스만 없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적도 모를 거야. 내가 스마가 있는지 없는지. 어? 근데 괜찮아. 이거는 근데 쳤어야 돼. 왜냐면은 적이 먹더라도 이런 이득을 볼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우리가 유리한 턴이라 용을 치면 적이 들어와서 이득을 볼 것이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당하십니다. 비제이 노스마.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매, 매혹이 쿨이었나 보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근데 아, 아 트린다미어가 잘해주고 있어서 게임이 그나마 다행이긴 하다. 든든하이. 어어어 어, 씨. 별말 하지 말걸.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좀 먼데? 근데 그래도 우리가 교전은 이길만한데? 키아나 궁까지 없으면 교전은 할만하지 않나? 이런 추마 싸움이 되어야 된다는 게 좀. 아니 님들! 씨발 뭐야! 뭐 누가 걸어줘! 아리 궁이라도 써봐! 어이 씨발 아리 왜 안 들어가! 누가 싸울 건데 이놈들아! 아리 말고는 뭐 없는데 아무것도 씨. 근데 아펠이 또 잘 먹잖아 그죠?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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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아니 걸어줘 얘들아. 거, 걸어야 돼. 어 그런 식으로 쓰면 어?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 아니 아리가 좀 걸어주지. 이거 왜, 왜 이렇게 아리 왜 아리 안 걸어? 아이 조합 존나 싸대기 마렵네 진짜. 이 씨발 소라카에 비에고 이거 씨발 누가 걸어 이걸. 어 지금 왜 써 이 개새끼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렉사이 템이 일 코어인데 씨발 지게 생겼네 게임. 씨. 그래 그런 거 시도하란 말이야.
포탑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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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 거 해. 그런 거 네가 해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새끼가 좀 죽어 이 새끼야 씨. 아리 궁차네 아리 궁차네. 가자 가자. 아리 궁차잖아. 그래 그래 그래. 일로와 불실 걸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몰가가 좀 잘하는 것도 있어. 내가 계속 아까부터 보니까 몰가가 좀 개빡치게 해요. 저 새끼 좀 잘해. 그래 이런 거 걸어야 돼 아리야. 이런 거 걸어야 돼. 걸 준비하자. 지금 이거 걸어야 돼 지금. 이런 거 걸어. 그래 해주잖아 내가. 내가 거는 게 아니고 네가 걸어야 된다고 아리야. 그렇지 바로. 야 렉사이 렉사이 누가 마킹 좀 해줘봐 얘들아. 아니면 싸움을 걸던가. 그래 그래 싸움 거는 것도 내가 이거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위에 뭐가 너무 많은데? 이게 안 되겠니? 어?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이거 맞았는데 얘들아 맞았어. 역시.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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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게임 많이 넘어왔다잉. 많이 넘어왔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마무리.
아 기모리 고생했습니다.
승리.
아, 근데 막내 현진님도 잘했고, 아예 근데 솔직히 근데 진작에 이겼어야 돼요. 아리님이 이호진보다 더 수비적이야. 아니 진짜로. 이 판은 그냥 아리가 안 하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판이었어. 근데 아리가 그걸 너무 늦게 해요. 하지만 결국 해낸 당신에게 강한 정신력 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받았어야겠는데? 딜도 잘하고 아주 잘했는데? 아니 이거를 왜 나는 영 개야? 어? 이십이 킬을 만들어냈는데 왜 본인 도대체 영표임? 아니 어째서 나 잘했잖아. 게임에서 획득한 골드가 일 등인데. 야 이 새끼들아. 아 리븐이면은 사실 또 정글이 에이피면 좋긴 한데, 아씨 뽀삐? 파멸적이네. 뽀삐 상대로는 뭘 하지? 어? 어 모르가나도 좋지 않을까요? 모르가나도 정글러 버프 많이 됐는데 모르가나? 칼리로는 별로. 아, 일단 나가고 보자. 나가고. 뭘 해야 되나 이 조합이면. 잘하는 거 해. 내가 다 이겨줄게. 이십 분 후 이겨준다며 십 세야. <laughs> 이 판에 근데 무조건 bottom 게임 해야 돼요 여러분. 얘네들도 bottom을 죽이려고 뽑은 픽이라 이 판에 무조건 봇 게임 해야 돼요. 어? 이건 좀 곤란한걸? 아니 이런 개 같은 걸 봤나. 그래도 서로 노나 먹었네요. 서로 이렙이 안 되는 진기한 광경. 근데 이러면 우리 bottom이 편해야 돼. 이거 뽀삐가 잘한 건 아니야. 왜냐면은 우리 밭이 이즈 세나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세야 되거든. 근데 왜 안 세지? 내 이론이 잘못된 건가? 뽀삐가 위에 있는데 왜 이즈 세나가 강하지 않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이 좋아요.
스턴. 까비. 이러면은 근데 뽀삐가 내려가지 않았을까요? 이것까지 나는 먹을 수 있다고 보거든? 근데 굉장히 위험한 자리긴 한데, 근데 프로게이머들은 이런 거 먹더라. 나도 먹어야 된다고 생각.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지. 그러니까 어? 새끼가 미쳤나. 딜교환 해놨습니다. 화이팅! 리븐 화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내가 먹어서 육이 안 된 듯? 근데 뭐 아까는 좋은 마음으로 들린 거니까, 그죠? 뭐 나를 비난하진 않겠지, 리브. 아니, 우리 뭐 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응? 잘못 봐. 잡아라잉. 됐다, 됐다. 이거는 근데 최선이었다고 생각. 여기서 내가 슈퍼 궁극기를 쓰지 않았더라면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아니었을까. 그죠? 됐다. 이러면 꽤 넘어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게 근데 많은 분들이 왜 봇을 가냐 그러는데, 그냥 칼리 마오가 크면은 그냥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는 판임. 그래서 그냥 봇을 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좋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느낌 나니까 그나마 잘 가자고. 그렇죠. 봇게임 전문가야. 우리 봇 심폐소생 완료. Bottom 살아났구나. 좋아용. 좋아용. 게임 터져용. 아 잠깐만. 근데 이 새끼 근데 진짜 이 새끼 그냥 뉴메타 연구소 하는 놈 맞네. 잘하네. 어? 저기를 또. 그러니까 이 판이 사실 제가 제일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봇게임의 정석 루트긴 해. 왜냐면은 우리 bottom이 라인전은 센데 장점이 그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내가 그 부족한 거를 보완해주는 타입이지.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밖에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븐이 뒤에서 간드러지게 들어온다 그래서 좀 무리했는데 나도.
제압.
나이스. 됐다 됐다. 이러면 결과적으로 얻은 게 더 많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좀 나쁘지 않았어. 그래, 바론을 먹었다는 거는 나쁘지 않아. 우리 원딜러 세나 바론 들고 계시잖아, 그죠? 그래 그래, 뭐 그러면 되는 거지. 마오랑 뽀삐 여기 있거든요. 맞았다. 누가 맞았어. 누가 맞았어 얘들아. 누가 맞았어. 그렇지. 우린 사이드 원활하게 할 수 있게 얘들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잉. 본대만 안 물리면 돼 우리는. 쉽진 않겠지만. 어, 어수 터졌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데? 상대방이 좀 흔들릴만 해요 지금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진 않은데요 사실? 이러면 얘네가 바론 가면 오히려 thank you긴 해. 죽였다. 이러면은 사실 못 가죠. 최대한 딜은 했는데 어떻게 안 되나? 다 개핀데? 그럼 다 잡아야 돼 얘들아. 이거는 알지 너네. 이건 다 끝내야 돼 얘들아. 씨발 다 만들어놨는데. 아니 얘들아 바론 가도 돼 바론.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바론 얘들아 바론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바론. 나 바론 얘들아. 나머지 애들 바론. 좋은데요?
아니 이 판 진짜 개 잘하는데? 진짜 명예 네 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정말 잘하는데? 좋은데요? 마오 자르는 건 굉장히 좋은 판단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근데 뒤에서 올 거야. 나는 느껴지는데 뒤에서 마오궁이 오지 않을까? 여기 있네 마오가. 마오가 왜 여기 있지? 나이스! 그래, 내가 근데 질각은 절대 안 보인다 했잖아. 나이스! 아이야! 아니, 이 판 나 근데 진짜 잘한 것 같아. 어? 만족스러운 판이야. 지지. 명예 좀 많이 줄 수 있나? 오랜만에 번쩍번쩍 하는 거 보나? 반짝반짝 하는 거. 하나, 둘! 아! 아 하나만 더 주지 안 줘? 아씨, 이거를 씨. bottom만 둘 줬네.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아니, 문철빵 한다는데요? 우리 미드 정글 문철 한다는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미드 정글? 한번 돌이켜볼까? 비코우센 빅토르님. 빅토르가 패드립을 존나 쳤나 본데? 근데 빅토르 나갔어요. 수고요. 십 분 내내 패드립 했대. 아, 네, 상대 미드 정글을 좀 생각해보자. 야, 누가 못했, 못했을까? 아, 근데 당신들이 못한 거 아니야. 내가 잘했어. 어, 어쩔 수 없어. 이 판은 내가 너무 잘했어. 이거 봐봐. 딜량도 우리 팀에서 일 등이잖아. 어? 내가 너무 잘했어. 여러분들이 못한 게 아니에요. 이런 모르가나 정글 뭐 만나봤어야지. 어, 뭐 만나봤어야 대처가 되지. 자, 이거는 뭐 당신들의 죄가 아닙니다. 너희들의 죄를 사하노라. 에, 고생했습니다.